오늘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는 어제와 비슷한 십만 명대 초반이 될 걸로 보입니다. 정부는 유월까지 이런 감소세가 이어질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일선 학교에선 학생들의 수학여행과 현장학습을 다시 시작하는 방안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보도에 전연남 기자입니다.
코로나 신규 확진자는 십일만 팔천오백사 명으로 일주일 전에 비해 구만여 명, 이 주 전보다는 십사만여 명 줄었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팔백삼십사 명, 사망자는 백삼십 명으로 역시 감소세입니다. 정부는 코로나 감소세가 오는 유월까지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일상 회복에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전면 등교율이 구십육 퍼센트를 넘어선 초중고교는 코로나로 중단됐던 현장학습과 수학여행을 재개할 방침입니다. 서울의 초중고교 이십 퍼센트 이상이 올해 안에 수련 활동과 수학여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수련 활동은 일단 총 이백칠십팔 교가 이제 어, 계획을 세웠고요. 그다음에 소규모 테마의 교육여행도 삼백육 교가 일단 계획을 세운 거로.
정부는 오는 유월까지 확진자 감소세는 계속되겠지만 늦가을 무렵 새 유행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고령층의 사 차 접종을 독려하고 먹는 치료제 처방 대상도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사 차 접종률은 이 점 구 퍼센트, 사전 예약률은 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SBS 전연남입니다.